좀 도다리 먹으면서 우리가 또 이제 여러분의 속마음과 제 마음과 한번 공유해 부, 부 공유해 공, 아.
사람 왔었다면 포장마차 그때 그 자리에서.
술이 한 잔 생각나는 밤 정말 미안해. 자, 오늘은 도다리 특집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컴퓨터 방송 할까 하다가 예, 좀 도다리 먹으면서 우리가 또 이제 여러분의 속마음과 제 마음과 한번 공유해 부, 부 공유해 공, 아 공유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소주에 관련된 거 부르려니까 다 이별 노래야. 어. 전 요새 좀 느껴요. 제가 음 못생긴 얼굴 아닐걸요. 예. 왔어 왔어! 야, 양이 존나 적은데? 어, 잠깐만. 내가 바라던 양이 아닌가? 돈을 많이 들였는데.
어, 뭘 이렇게 많이 시켰어?
안 시켰어. 뭘 시켜. 개소리야! 아, 이거 회 양이 적다고요.
어, 작아, 작기는. 이게 뭐니? 밥을 뭐 이렇게 하고 있니?
초밥인데 아예 날라갔나? 지금 초밥 상태가 왜 이러냐? 초밥 상태 왜 이래?
뭐 이렇게 많이 시켰어?
야, 전쟁 났어. 밥이 왜 이래? 이건 따질게요. 예. 비싼 돈 주고 시켰는데 제가 이런 권리는 안 받아야 되잖아요.
안녕하세요. 이상입니다.
네, 사장님 여기 그 요 제가 초밥을 추가로 시켰는데 초밥이 지금 난리가 났는데.
네네. 어플 어떤 걸로 시키셨어요?
배달의 민족이요.
아, 빅세트하고, 아, 모든 초밥을 빠뜨렸네.
아니, 빠뜨린 게 아니라 왔는데요.
예, 예.
초밥이 다 부셔져서 왔는데 지금 이게.
그, 저기, 배달하시는 분이 그, 막, 오토바이 험하게 몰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예전에도 한번 그런 적 있어갖고 주의를 줬는데 또 그런. 제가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저기 사진 좀 찍어서 보내주실 수 있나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이 정도 못 먹을 정도 아니야? 이게 뭐야? 어. 야, 기분 나쁘지. 똑같은 만, 만, 만 원 얼마 낸 건데. 어. 아니, 아니, 힘, 힘, 아니, 아니, 힘 안 뺐어요.
아, 사진 봤습니다. 사진이 이거 저기 계좌번호 넣어주시면은 제가 저기 입금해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거는 다시 반납해야 되는 거죠?
아니, 아니, 그냥 어떻게 드실 수 있는 것만 좀 드시고, 이거는 배달업체 쪽에 저희가
이제 제 겁니다.
네.
사진 보여주고 저기 변상을 받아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 초밥 만들기를 한번 해볼 텐데요. 예. 빅현배 초밥 만들기. 음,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형님들. 와우! 자, 일단은 광어 초밥
와사사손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열 개 감사합니다. 예. 아, 이게 간장이었구만. 어? 네?
죄송합니다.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예, 그 드셨어요? 초밥?
아니요, 아니요.
아, 그 저 기사분이 회사로 가신다고 자기가 물어주는 거니까 자기가 갖고 간다고 그러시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나는 초밥을 먹고 싶었는데 지금 초밥을 못 먹는 상황이잖아. 어. 전화 안 받았으면 꿀인데. 아, 먹었다고 할걸. 야!
에고 들어가자.
형, 초밥은 먹지 마.
왜?
다시 가지러 오신대.
왜, 왜, 왜?
아니, 배달이 왔는데 완전 휘황찬란하게 온 거야.
어.
이게 너무한 거 아니야. 그래서 그러니까 환불해줬는데 처음엔 먹으라 그랬는데, 아, 배달기사분이 자기 돈 내, 자기가 화, 변상해야 되는데 자기가 가지러 온다고.
응. 어.
처음에 먹으라고 해서 존나 다시.
다시 갖다 준대, 그럼 초밥을?
아니 아니.
왜 환불 안 하고 초밥 새로 갖다 달라 그러지, 그럼?
아, 아, 돈 받았는데?
엄마 식빵 사왔어. 아, 그러면 안 되지.
어. 형, 그냥 이거 밖에 내놓을까? 굳이 들어올 필요 없잖아, 그치? 이건 뭐야, 근데?
어? 뭐야, 이거? 마야? 뭐야, 이게?
어, 버섯.
오징어.
이게 오징어라고?
응.
그냥 먹지. 너무 심각했어?
응. 아, 기분 나쁘잖아. 나 돈 내고 먹는 건데. 아, 이렇게 됐어. 처음에 온, 온 상태가 이거였어. 기분 나쁘잖아. 그냥 먹었다고 할 걸 후회하고 있어, 내가. 그냥 먹었다고 할 걸 후회하고 있어. 조립할 시간에 그냥 한 입 바로 먹을 걸. 어. 근데 내가 만약 먹었으면 어떻게 되는 상황이야?
아, 사장하고 쇼부 쳐야지. 사장이 먹으라고 해서 먹었다, 이거.
어. 내가 먹었으면은 내가, 내가 물어낸 상황이야?
아니, 사람이 먹으라 해서 먹은 거지.
어.
사장한테 전화가 왔어, 그래서?
어, 다시 간다고 한다고. 내가 말 실수했네, 그러면. 어.
뭘.
그냥 먹었다고 할 걸 먹고.
태생이 사기꾼 새끼야. 새끼는 일은 저질러 놓고 맨날 뒤에서 졸라 조마조마해.
형, 이거는 내가 기분 나빠야 되는 거야.
응.
난 먹어가야 될 초밥을 못 먹었잖아, 지금.
왜 환불 받냐? 새로 달라 그러지.
생각이 좀 짧아서 피곤했어. 야, 내가 볼 때 안 와.
안 올 것 같아.
응.
그 전에 돈을 더 벌고 말지.
정을 깨물어.